하나.
빨리 가봐.
근데
에이투야 동굴 입고 동굴 입고. 어 미안. 한 번으로.
에이트리 있어.
야 블루
안돼.
아,
빠밤빠밤빠밤. 블루 아 뒤치기 어디 갔냐?
블루 내려왔어.
여기 내려왔어.
무기고였는데.
아, 블리코 블리코 블리코.
아 이게 딱 뒤치가 있네. 까비.
블랙 그대로 있어?
계단 이제 모르겠어.
아, 안 보여.
도망가라 이 새끼. 어? 왼쪽 블루 왼쪽 돌렸어.
새끼. 원할 뻔이다.
어.
고도 갈아있다.
어.
예배당 알아. 예배당이랑
여기 어쩐 일로 릴리가 에이디에스를 못
아 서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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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들.
당신 에어
에이디에스 못 옮겨. 아 이거 와이어 낀다.
어, 안해? 벽 신발장 들어왔어. 이제 종류로 갈게. 기다려봐. 벽 신발장.
맞아.
블록에다 올라가는 거
핑카 오창 핑카 오창 넘어왔어. 어, 씨발 블록에는 소리.
덕이야.
형 온다.
오창 하나.
발코니 하나.
뭐야?
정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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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실.
나이스. 외벽 없다.
그 북조심.
어, 반대 하나 왔어. 반대 하나 왔어. 반대 하나 왔어. 돌았다. 반대 돌았어.
반대 들어왔대.
어, 밑인가?
어, 밑에. 반대 하나 더 있어.
하나 아래.
어, 아니, 아, 나 아이큐도 있어.
거긴 하래.
반대 하나 더 있다.
이게 캠 있어. 또 있다.
테라스 내가 못 가오기야? 나 샷건인데.
나 그냥 어 그래?
우리 우리 지금 용상 안 보고 있어. 보고 있구나.
라이트 테라스 들어왔다.
보고 있어, 보고 있어, 보고 있어.
계단 보고.
법 아래였거든? 그다음
계단 올라오는 거야.
테라스 잠깐 봐줄래 여기야?
벌써 짤짤짤.
몇 자리야?
아이큐 아이큐.
테라스 자리지.
어. 법 아래.
곽자 곽자.
나이스.
되게.
영 영 영 영 영 영.
영영 죽겠지. 나 로테 봐줄게, 로테 봐줄게.
나 이거 까고.
아유.
아니 대처가 사슴 사슴창 갈래?
나 여기 나 여기.
짤짤짤.
아, 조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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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각. 조.
어야 수사이고 수사이고 수사이고.
어.
아 참.
나이스.
나이스.
오 계단 올라왔어.
나이스.
나 열어놨거든. 열어놨어.
러브캠 봐, 러브캠 봐.
데스크 뒤에 알리바 있어.
기다려봐. 데스크 내가 영물 한번 봐줄게.
좀 해봐. 삥 깠대. 데스크 굴려볼래? 나이스.
데스크 걸릴 수 있어.
알리바이 알리바이.
나 핑 까고 들어간다. 어,
항아리 체크해야 돼.
그래.
항아리. 야, 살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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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아.
나이스. 하나 살죠. 입구설.
용라펠.
아, 씨, 이러면 못하잖아.
설마, 와.
최강 옥상에서 하나 본다. 최강 옥상.
노루 조심해.
하나 사슴, 사슴 본거 같아, 사슴.
옥상 조심.
도로창 내가 볼게. 넘어오면.
반대 못 빠져? 반대 그냥 빠져도 될 것 같아 이거.
격자 조용해.
아니 쓸래?
눈이 빠질 거야?
안 빠질 거면 그대로 있어봐.
하나만 가져. 하나만 가져.
야, 넘어왔다.
그럼 고마워. 노루창 있어. 확실히.
격자 나와서 캠 깨볼래?
아, 씨. 아, 조각 있고.
스네즈 잡을까 센즈?
격자 열었는데?
야, 오른쪽.
마리아 병 열린 거 아니야?
격자 열렸다.
짤, 짤, 짤.
격자일 거야, 격자일 거야.
왠지 모른다.
격자냐? 오, 씨발이었네?
아니, 갑자기 여기 맞지?
나 그거 있긴 해. 그거.
괜히 파대 있죠?
비행기 확인해봐, 비행기 확인해봐. 비행기 들어온다.
비행기? 야, 비행기.
아,
비행기. 비행기 앵글로, 앵글로 갔다. 멜로시.
절, 절, 절.
나머지는 모르겠어.
전 한번 올려준다. 전 한번 올릴게.
빠? 빨리 봐, 빨리 봐.
빠나, 빠나, 빠나.
어.
전 올렸어.
어.
아, 금고 하나. 바 하나, 금고 하나.
야, 우리 어디 갈 거야?
저거
돌려야 된다, 이거.
드로닝 해봐, 드로닝 해봐.
그럼 내가 골로 시키면 딴 사람 가볼래?
내가
바 하나, 금고 하나. 야, 거실 하나, 바 하나, 금고 하나, 거실 하나 같은데?
나 비행기.
확인. 마리아 연다 일단.
빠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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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, 빠나 더, 빠나 더, 빠, 빰디.
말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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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해.
맞죠?
가설.
아, 일 층 아니야?
어.
거실, 거실.
거실이었다.
계단방, 계단방.
여기 너무 어다 여기. 나이스. 오씨. 상관없어
이거 보고 있어.
드론 한 번만 확인해볼게.
상관없어 상관없어. 핀치 올라감.
들어와서 병 열어.
어.
야, 큰타 계단 샷건이다, 이거. 샷건 버틴다, 이거.
드론 못 넣어.
이거 해치나카에서 계단 잡아줘야 될 것 같은데?
확인.
일번 쪽 벌면 나 근데 피가 너무 없네.
내가
뭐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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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짜?
천 원짜리야?
아니야, 몰라, 몰라. 모찌짜리, 모찌짜리. 계단짜리, 계단짜리야.
야 블루시대 플래시.
야, 계단 좀 봐주면 안 돼?
있는데?
계단 좀 봐주면 안 돼? 없어?
계단 없어.
없어, 없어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기둥 플래시 기둥 플래시 이거 빠졌다. 기둥 비었다.
나 침대 깔고 드랍.
나 계단 내려가 줄게.
해, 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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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,
했어.
야.
해봐.
나 침대 깔고 드랍한다.
어, 해.
클래시. 야, 새길도 닫았어. 히바나 열면 돼.
아 오케이 시간 많으니까 천천히 하자 이거.
해치 연 거 아니야? 기도하는 거 볼 수 있냐?
일백 열었다 여기.
해치 밟으면 안 돼? 짤, 짤, 위에 짤, 위에 짤, 위에 짤.
야, 똑같아. 똑같아. 뺑 좀 지워줘, 뺑.
어.
왼쪽.
야, 클래식 충으로 간다.
어, 이제 방금. 아, 총 쐈어. 하나, 미라방, 미라방.
뒤져, 이 새끼! <laughs>
공격이 없어.
청계천 뭐지?
좋아서 나 자리다.
청계천 뭐지?
짬을 제거할 수 있냐? 욕조 위에?
뭐라고?
잠깐만, 잠깐만.
욕조 짬을 제거할 수 있어.
청계천 못하고 뚫벽 피킹한다.
잠깐만 꼈어, 잠깐만 꼈어.
뚫벽 일 번 핑에서 뚫벽 피킹한다. 청계천
야, 계단, 계단, 계단. 어.
일 번 핑에서 뚫벽 피킹 중.
야, 계단 하나 걸쳐있고, 계단 에테스 하나 있거든? 넣어봐, 넣어봐. 수류탄 넣어봐, 수류탄 넣어봐.
술탄 더 없어?
계단 없어, 수도 없어.
나 연막 하나 빼줄 수.
삼백 있다며.
아, 계단 없어, 계단 없어, 계단 빠져, 계단 빠져.
야 빨개 빨개 조각이랑 조각이랑 이중문.
정면에 빵캠이 있어.
조각에 뭐지 이중문 얘거.
저거 어디 쪽인데?
뭐야, 비었는데?
저 어디 쪽인데?
처음부터 비었다, 처음부터 비었다.
조각 안에 들어왔어.
저 어디 쪽?
조각 안에 들어왔어.
어, 빵캠
인포 없음. 조각 안에 들어와 있음.
전체 이거 실드. 아, 전체인?
사슴 돌인 것 같은데 이러면.
아, 조각. 조각이 하나 있다. 조각상에 있어.
한 잘.
조각상 있다.
조각 어디?
조각상. 조각상.
박스.
야스 왼쪽 야스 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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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왼쪽, 왼쪽, 왼쪽.
아, 왼쪽. 시자 대가리.
잡아봐. 짤짤짤.
에미 존나 안 보이네 씨.
괜찮아, 괜찮아.
나 천문 천문대 올라오는 거 모른다 오기야.
익스 안방, 빵.
나 빵캠만 본다.
나 피킹 봄.
안방 잡자, 이거. 안방 잡자.
안방 잡자고?
빵캠만 본다.
아니야, 아니야. 안방 입구에 있어, 저. 왜 진짜? 익스 안방 입구 여기. 안방?
미라골 주먹 쳤어.
아, 병참, 병참, 병참. 병참? 야, 병참이랑
경참이랑 최단 교체, 최단 교체.
체육관 로테 체육관 로테.
최단 교체.
나이스.
나가서 죽을 빨리 랩 나가서 핀다. 넌 죽을 웅냥이었어 임마. 뭐
아, 너무 맛있고.
아, 누나 좆될 것 같아 살짝.
어, it's okay, it's okay.
빨개 쪽 내가 봐줄게. 사이트 뭔 사이트야? 뭔 사이트야?
그 먼저 사이트, 어, 먼저 사이트.
성 바로 앞에 smoke. 인사이드 안에
뭐야, 와마이, 아.
자, 와마이 왼쪽 끝.
뭐야 아래 아래 아래.
맞아.
야, 기다려봐. 좀만 천천히 해봐. 너 뒤져봤거든? 서버가
와마이 개피임.
와마이 서버 안에 있을 거임. 코인팜 안에.
아, 뒤 같은데?
하나 하나 일 층이었어.
아, 모찌가 아마 모르고 있었는데.
하나 아래야. 샷.
나이스.
나이스. 와마이 진짜로.
먹었죠?
짤.
피 안에, 피 안에 있어요.
피 안에 와마이.
살짝 밀어줘.
피 안에 와마이 한 대만 때리면 돼.
깜짝이야.
긁어 긁어.
진짜 한 대만 때리면 돼.
아래 아니야? 아래 아니야?
아니야, 녹여 녹여 올라온 거 같아.
얘 펄스인데?
아래 아래 아래.
아래다.
서래 서래.
펄스 아래.
아니야 아니야. 야, 필 필 필 필 진짜 필 진짜 필.
바로
딱이야 딱일 딱일 딱일.
저 사이트 잡고 가. 긁어 이제.
얘 개피야.
이거 불러도 될 것 같은데? 불러도 돼 불러도 돼 불러도 돼.
원래 콜로 부숴야 돼.
뒤로 빼자 그냥.
졌다 이거.
와, 열받다.
왼쪽은 봐줄게. 왼쪽 봐줄게.
내가 볼게, 왼쪽.
서로 공만 보면 돼. 공만
나 왼쪽 안 봐도 돼. 오른쪽만 봐. 오른쪽만 봐. 오른쪽만 봐. 오른쪽만 봐.
이 새끼 권총임.
진짜 필이거든? 딱 한 대, 한 대 피 진짜.